이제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칼빈이 지적합니다. 형식적인 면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교회에 큰 해를 끼치는 미신적인 금식이 있어요. 목회자들이 신중하고 충실하게 어리석고 해로운 견해를 피력하지 않으면 세상에 빠져 타락하고 만다. 심정의 내적 애정이 동반되지 않고 개인의 참된 겸손으로 만족함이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참된 슬픔이 없다면, 이게 이제 난행고행이죠. 이게요. 난행고행이죠. 이게 난행고행. 이게 죄 죽이기란 말이잖아요. 가 없다면 금식 자체는 무가치하다. 외식주의이자 무용지물이다. 잡력, 큰 증오다. 그러니까 정말 나는 난행고행을 위해서 내가 밥을 안 먹고 내가 지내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좋다고 봅니다. 두 번째, 이와 유사한 것이 있는데 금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공로적으로 보아서, 예를 들어서 금식 기도가 마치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적을 딱 두고, 예를 들어서 북한이 무너지기 위해서 우리 금식기도. 아니 무슨 금식기도 그따위가 있어요? 이걸 공로로 생각을 해요. 마치 하나님 앞에 데모하는 식으로 석고채 돼. 머리 빡빡 깎고 뭐 투가면 우리나라 사람들 머리 빡빡 깎고 뭐 우리 때 하도 깎아가지고 저는 그건 아무렇지도 않게 보여요. 저는. 우리는 6년 동안 머리를 깎았거든요. 머리 깎는 거 뭐 그리 대도스러운 거예요, 그거요. 그게 뭐 하면서 눈물 찔찔 흘리고, 아이고, 군에 가는 놈들 이렇게 머리 깎으면 눈물 찔찔 흘려요. 아이고, 쫌성들 그냥. 머리 깎는 거 다시 나잖아, 이거는. 머리를 다 뽑아버리나? 그 닭새끼처럼. 그것 때문에 눈물 찔찔 흘리면서. 아우, 그 진짜 나 우스워서 진짜. 나 그거 나 배꼽이 그냥 막, 아이고, 배꼽이 파묻혀요, 진짜. 좀 그런 장난들 치죠. 연예인들이나 뭐 애들 뭐 머리 뭐 사람들 그것도 보는 앞에서 이게 아주 버버버버 하면서 눈물 찌직 흐르는 거 보면, <laughs> 아이고, 참네. 우스워서 이거 진짜 쫌생들이 진짜 졸개들처럼 보이고. 아니면 가가지고 머리를 뽑는다면 그것도 웃어요. 아, 아프다. 아, 머리가 뽑히니까 이제 안 날 거잖아. 그러면 울어도 돼. 에이, 이거 쫌생들 말이야. 한 달만 지나면 머리가 다 날 건데.
만약에 군에 가서 애들 머리 깎을 때 울면은, 얌마! 들어가라, 임마. 제 시기 머리 다시 날 건데 뭐 하고 돌아서 나와버리세요. 그래 쫌상들 말이야. 예수쟁이 그런 쫌상되면 안 된다, 이 말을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과 유사한 또 것이 있는데 공로적인 것, 그런 종류들. 이걸 뭔가가 목적 지향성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 철학자도 마찬가지고. 무슨 그게 큰 대수라고 보는 거예요. 지가 소화가 안 돼가지고 밥 안 먹는 걸 어쩌라고 그걸. 그 다음에 세 번째, 불경건하지 않지만 엄격하고 심각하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금식할 때 칭찬받을 만한 어떤 것을 행한다고 지나친 상상을 하도록 부추기는 것입니다. 상상을 하면서 무슨 은혜를 받는 어떤 도구가 된 앞에 그 공로적 행위처럼 이렇게 금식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들, 은혜 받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잘못된 겁니다. 그 다음에 금식 기도와 같은 맥락을 하고 있는 게 사순절인데 미신적 준수다. 일반 신자는 하나님께 어떤 탁월한 예배를 드리고 목회자는 그리스도를 거룩하게 닮도록 한다고 상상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다른 자들에게 신뢰를 보인 게 아닙니다. 복음 선포를 시작할 때 자신의 교리가 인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 것을 증명코자 하신 거지 매년 금식하라고 하신 것도 아닙니다. 단 한 번 금식하셨습니다. 이제 목회 이제 노회에서 이제 목사 안수 받을 때가 있거든요. 목회자들이. 그때 대개 이제 목사 되시는 분들이 금식기도 해요. 일주일 동안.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송고 영신 예배 뭐 앞두고 목사를 좀 거룩한 채 하면서 말이야. 기도원에 가가지고, 와, 우리 목사님, 매년마다 연말만 되면 그 기도원에 가서 열심히 그 기도하고 오신다. 그런 쇼를 평소에 해라. 평소에 그냥. 그런 쇼, 물론 특별하게 훌륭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그런 반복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아, 제발 그런 쇼맨 영화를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정말 목회 앞으로의 평생의 30년, 40년을 위해서 목회자가 정말 내가 하나님은 내 몸을 드립니다. 내 육체의 욕망이 있는데 이걸 없애기 위해서는 어렵겠지만 싸워 견디기 위해서 제가 음식을 다 단절하고 정말 내가 금식기도와 철야기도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것은 정말 저는 칭찬합니다. 그걸 연례 행사처럼 하시면 그 미신입니다. 그것을 왜 그렇게 할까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 같아요? 아, 우리 목사님이 기도하러 가셨는데. 그런 심산이 없을까요? 물론 없이 하셨다면 그분은 존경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악화되어 갖고 이 금식이 신자들의 어리석은 열정이 감독들의 무례와 무지와 권력에 대한 욕망, 독재적인 엄격한 집행으로 더해져서 죽음의 사슬로 양심을 묶는 불경건한 법들이 통과되었고 고기는 금식되었는데 마치 인간이 그것으로 오염된다고 고기를 먹지 않는 대신에 다른 걸 또 먹어도 된대요. 이런 이상한 방법. 그래서 음식은 안 먹어도 되는데 이게 링거 주사 맞는 식으로 뭐 이런 거 그리고 물은 또 된대요. 이게 물과 같은 거. 씹는 것이 노동이기 때문에 그래 안 씹으면 된다. 뭐 이라고 하여튼 이상한 방법을 동원해 가지고 이제 그 금식의 진실한 의도를 왜곡시키는 사람들, 저는 정말 잘못된 방법이다. 그래서 정말 해야 된다면, 정말 금식을 해야 된다면 칼빈이 우리들에게 제시한 것처럼 정말 이거는 온 교회가 슬퍼해야 될 이 일이다. 뭐 이렇게 목회자가 판단이 되었을 때 온 성도가 뭐 하루든 몇 날이든 하나님 앞에 정말 청원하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국가의 재난이나 뭐 이런 건 과거에 이제 6.25가 터졌을 때에 그 남부지방만 이렇게 남았을 때 그때 교회가 금식들을 선포했거든요.
그래서 부산에 있는 많은 교회들, 뭐 대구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이 교회들이 모여서 그때 교회 목사님들이 이 나라를 건져야 되니까 기도하자. 그러면서 어떤 이는 몇 날 며칠 동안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자는 실신해서 그 기력을 뭐 여러 다양한 그래서 성도들이 막 그냥 모여가지고 금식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거는 해야 돼요. 그래서 터졌던 게 인천 상륙작전이었어요. 하나님의 성공을 바라자. 이것은 금식을 해야죠. 루즈벨트가 이제 마이크를 지금도 뭐 육성으로 나오는 것이 유튜브에 떠 있습니다만은 루즈벨트가 CBS 그 방송 라디오를 온 그 미국 그 사람들한테 오늘은 기도할 날입니다. 종교가 다르다 하더라도 민족의 이 그 지금 그 진주만 그 폭격을 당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지금 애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면서 이제 이분이 금식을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뭐 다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건 모르지만 루즈벨트 자신이 저는 하나님께 그 이사야서에 나오는 히스기야가 매달리는 것처럼 저는 매달릴 겁니다. 여러분 동참해 주십시오. 저는 그런 것은 정말 마음에 옳은 것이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재해를 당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흉내낸다는 공로적인 뭐 수단을 사용하는 그런 파렴치한 인간들. 그래서 무슨 이득을 보겠다. 누구의 마음을 돌이키겠다. 그리고 모면하겠다. 그리고 뱅크럽에서 피해가겠다. 뭐 이런 어떠한 그 갖가지의 그 수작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수단으로 금식한다면 그는 악한 자가 드리는 희생제물과 같은 겁니다. 하지 마십시오. 목회자가 하라고 그래도 하지 마십시오. 그는 동참하면 안 됩니다. 그는 그 사람이 잘못된 겁니다. 그는 양심에 따라서 하시면 안 됩니다.